다음을 듣고 남자의 중심 생각을 고르십시오. 한 번씩 읽겠습니다. 17번.
수미 씨, 왜 회사 동호회에 가입 안 해요?
저는 따로 활동하는 동호회가 있어요. 그래서 회사 동호회는 가입 안 하려고요. 개인 생활까지 알게 되면 좀 불편할 것 같아서요.
취미 생활을 같이 하면 회사 사람들이랑 빨리 친해질 수 있어요. 필요할 때 조언도 구할 수 있고요.